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이 디도스 솔루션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생각을 달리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다 가지고 계시는 firewall, 뭐 DLP, 여러 가지 공격에 대한 방어 솔루션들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렇죠? 아마 이런 솔루션들이 없는 기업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그리고 이런 디도스에 대한 투자, 보안 투자 부분들도 여러분들은 많은 부분을 투자하고 계실 텐데, 실제로 저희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네트워크를 대상으로 발생하는 공격은 단 28%밖에 안 됩니다. 근데 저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이 28%에 대한 공격 방어를 위해서 보안 투자의 90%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방화벽을 새로 교체하던 IPS, IDS 이런 부분들 전부 다 90%를 저희 네트워크 관문단에다가 다 투자를 하고 계세요. 근데 공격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을까요? 오늘날 공격은 네트워크가 아닙니다. 네트워크가 아니고요. 실제로 backend에 있는 사용자의 계정 정보, 사용자 계정 정보가 28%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필수적으로 서비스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 쪽이 44%입니다. 이 두 개를 합치면 72%가 됩니다. 실제로 모든 공격은 네트워크 단이 아니라 어플리케이션 단, 저희가 사용자 계정이라고 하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이 아니고 DB 쪽이죠. backend에 있는 데이터베이스 쪽, 어플리케이션 단에 대한 공격들을 계속 증가하고 있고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트렌드가 아니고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의 투자는 계속 네트워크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쉽게 현재 구성하고 있는 이 디도스 솔루션의 구조를 좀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계실 겁니다. 네트워크 관문단에 저희가 필요한 이걸 out of path 또는 out of band 구성이라고 하죠. 이렇게 구성을 한 다음에 필요한 관문 스위치에서 샘플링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이 공격인지 아닌지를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 공격이라고 탐지가 되게 되면 이걸 차단하는 장비 쪽으로 돌려서 우회시켜서 차단하는 방식으로 보통 쓰고 계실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그리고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디도스 솔루션들의 구성 형태입니다. 이런 구성으로 하실 때 보통 어떤 공격들을 차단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은 flooding 공격일 거예요. Flooding 공격은 순간적으로 튀는 트래픽을 잡아내는 기능이에요.
만약에 순간적으로 트래픽이 치게 되면 탐지하는 detection 모듈이 그걸 탐지를 하고 그걸 차단하는 모듈 쪽으로 보내는 기능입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쓰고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모든 공격의 타겟은 다 네트워크에 포커스 맞추고 있습니다. PPS가 얼마만큼 튀었냐, 트래픽이 얼마만큼 늘었냐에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주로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주로가 아니고 대부분이겠죠. Threshold 기반으로 막고 있는 거예요. 어떤 공격이 탐지가 되게 되면 그 공격을 차단하는 방식은 저희가 입력한 threshold 방식으로 막고 있습니다. 관리자는 이 threshold를 매번 관리를 하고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저희는 이렇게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디도스 솔루션에서 빠져있는 부분들, 제가 아까 설명드린 내용 중에 빠져있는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다수의 botnet을 이용해서 rate를 낮게 공격하는 유형의 공격들 막을 수 있을까요? 아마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SL 프로토콜을 이용한 공격들, 이것도 현재 디도스 솔루션은 막을 수가 없을 겁니다. 분명히 SSL 프로토콜에 대한 flooding 공격들은 막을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flooding 타입이기 때문에 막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SSL 프로토콜을 이용한 낮은 rate 공격은 탐지가 안 될 겁니다. SSL layer를 복호하는 포인트가 디도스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 대상의 공격들에 대해서는 보통 디도스 장비들은 관여하지 않습니다. 자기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실제 공격은 어플리케이션을 대상으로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